반갑습니다. 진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쌀먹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쌀먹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화장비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먹에 대한 댓글이 많더라고요. 영상마다 그래서 쌀먹 되나요? 이런 댓글. 이게 쌀먹이 되긴 돼요. 그래서 해외에서도 프론테라 일부터 이십 서버까지 있는데 작업장 사장들이 유저들한테, 특히 랭커들한테 라인 아이디 막 뿌리면서 카카오톡 아이디죠. 이거 우리 다이아 사가라고 광고도 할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다계정이 쌀먹이 된다는 거는 제가 이야기를 했으니까 아시겠죠? 개인적으로도 쌀먹을 할 수 있냐 없냐가 포인트겠네요. 이게 답부터 알려드리자면은 복불복입니다. 델롬 델이에요. 팔리는 신화템들, 초반에 팔리는 신화장비템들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라그는 신화템의 종류가 있습니다. 화면 보시게 되면 던전 돌아서 먹는 신화템이랑 신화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국민 신화템, 이렇게 한 가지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엠브이피 보스와 미니보스들 잡다 보면 신화장비 상자라고 나올 때가 있는데 이곳에서도 신화장비가 낮은 확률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누적가금 같은 걸로 살 수 있는 신화장비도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기속이니까 쌀먹이랑은 상관없지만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얻은 신화장비템들 자체를 판매해도 되고요. 그런데 자기한테 필요한 옵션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안 팔릴 거예요. 더라그 자체가 옵션 붙이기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융합이라고 하는데 신화 장비템들 가운데 팔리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무기 쪽에서는 치명타, 크리티컬이 잘 팔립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옵션에도 등급이 있습니다. 회색부터 마지막으로 최종 신화 옵션인 빨간색까지요. 빨간색의 max 옵션들은 비싸게 거래소에서 잘 팔립니다. 방어구 쪽은 각종 등급이 높은 옵션들 중 피브이피랑 관련된 동빙 저항이나 여러가지 저항들과 피해 감소 옵션들도 피브이피 컨텐츠를 즐기는 랭커분들 취향에 따라서 거래소에서 팔리기도 합니다. 신화장비 상자에서 나오는 템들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너무 많기 때문에 핵심만 간추려서 오케이? 메모나이트 데미지 증가시켜주는 세트템 등도 나오고요. 또 이 상자에서는 초반에 굉장히 잘 팔리는 칠재련 강화를 성공했을 때 이동속도 이백오십을 늘려주는 등산화도 나옵니다. 더 라그나로크의 보스 시스템은 엠브이피는 한 시간마다 나오고요. 보상, 획득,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 무제한이에요. 일 채널에서만 나오고요. 미니보스는 채널이 세 개인데 채널마다 나옵니다. 중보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쌀먹을 하실 분들은 엠브이피는 어쨌든 각 서버에서 제일 센 사람이 무조건 먹잖아요. 개인 딜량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 미니보스를 노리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카드에 대한 것도 쌀먹은 가능하지만 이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굉장히 잘 팔리는 카드들, 크리미 카드랑 만드라고라 카드는 초반에 적극 쌀먹으로 추천드립니다. 크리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 컨텐츠에서 파리는 안 되는데 크리미 카드에 텔레포트만 되는 곳들이 존재를 해요. 굉장히 좋겠죠? 만드라고라 카드 같은 경우는 성장의 길이라고 성장 업적에 꼭 필요한 카드라서 초반에 잘 팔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